<laughs> 왜?
제니! 근데 나, 몸이 이상한데, 아까 나 그냥 채트 초코 먹었는데, 으아!
우와!
와!
우와, 내가 커졌어!
안녕하세요, 다니엘입니다.
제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이거 작아져야겠다. 나 계속 무슨 진동 소리 나는데, 이거 바꿀 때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일단 적당히 커지고. 오늘 해볼 게임은요, 쉽게 성장하기라는 커졌다 작아졌다 게임이라는 게임인데,
축소! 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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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이.
작아지고, 뭐야, 나 천장을 뜨면 돼요? 아!
다 뺐다 할 수 있네.
와!
오, 오, 점프력이 대단한데, 이거?
뭐지? 야, 뭐야, 죽으면 처음부터야!
오빠 거의 다 왔나 본데?
저 여러분들, 제니가 치사하게 먼저 왔거든요?
오빠 빨리 오라니까?
이건 뭐죠?
이거 커져야 돼.
이봐, 흥미로운 사실.
커져야 돼.
호! 와우!
점프력이 대단해요.
오! 와우! 오!
빨리 오라시구라.
와우!
빨리 오라시구라.
이거지.
빨리 오라시구라.
오, 점프, 점프! 무서워. 빨간색이 너무 무서워.
이봐, 더 높이 점프하세요.
됐어.
더 높이 점프하래.
더 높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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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점프! 점프! 그리고 여기로 쏙 빠지면 안 된다. 이거 처음부터였더라. 건물 위로 점프하세요. 마침 커지고. 으아!
왜 작아졌지?
으아! 으아! 으아!
오, 우와, 우와, 우와.
으아! 생각보다 쉬운데? 자줄까? 우!
귀여워.
와! 이거 뭐죠?
와! 떨어졌어.
제니, 너 어디 있어? 빨리 와.
아닌데? 처음부터 아닌데?
아, 체크포인트였구나. 기다리고 있을게요.
오, 조금해지기. 여기!
여기는 이거 그냥 아무데나 막 가도 되더라고요.
여기!
저 아까 봤는데.
이거는 작아져야 돼.
작아져가지고 여기 쏙 안으로, 아 진짜, 아 진짜 왜 안 들어가죠?
근데 오빠. 근데 오빠.
아 됐다, 됐어.
근데 오빠, 계속 오빠.
야, 이거 초록색 밟지 마. 야, 이거 데미지 받아.
근데 오빠.
야, 바보야. 그거 데미지 받는 거였어.
아, 그래?
우리가 바보였어.
그렇구나. 그래요. 똑똑해지세요.
똑똑해지라고? 그럼 내가 커져서 가면 되지?
내가 커져서 가면 되지?
<laughs> 근데 그러면 또 여러분들이 재미없으실 것 같구나.
그럴까?
그럼 저는 뭐 미로로 가겠습니다. 시야 넓혀서 가면 되지?
오빠, 내가 알려줄게. 일단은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간 다음 가면 끝.
너무 쉬운데?
얘 조금만 커져보고 점프, 점프.
보라색 좀
완전 커져버리고 점프. 와, 점프!
완전 커져버리고 점.
가자.
근데 오빠 크면 뭐 좋은 거 있다?
뭐?
뭐인지 알아?
뭐?
안 빠져. 뚱뚱해서 안 빠져. 아니, 너무 커서 안 빠져.
아! 너무 작아지면 또 너무 안 좋다, 여기.
으아!
하지만 커지면 무적이지.
커져야 돼.
어? 이거 뭐죠?
이야.
이거 뭐죠?
이야.
아, 뭐야? 아픈데?
무적이다.
와, 아파, 이거 좀.
오빠 이거 작아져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작아져야 하는 거네! 아! 자, 이거 이제 제가 알았어요.
이렇게 작아져야 되는 거 아니야?
야라라라라라, 하라라라, 하라라라, 하라라, 하라라, 하라라.
너무 빠른데? 아야, 아야, 아야! 그래도 무사히 통과. 나 피 한 칸 달았어.
하! 오! 오, 점프!
어?
점프!
아야, 아야.
점프!
허이, 허이, 허이.
점프! 점프!
통과.
갑니다! 띠띠빵빵!
어, 잠깐만!
띠띠빵빵! 띠띠빵빵! 야, 이거.
아, 오빠 왜 나 때려트려? 때려트려. 왜 나 때려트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제가 편집도 해야 하기 때문에, 오늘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일요일이잖아! 제가 사실 이거 오늘 일요일에 촬영하고 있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봤을 때는 편집도 해가지고 오늘 못 올릴 것 같아요. 그 대신 내일 편집을 한다는 거, 제가 원래 편집을 안 하는 성격이잖아요. 근데 편집. 오!
이야, 커지기!
아, 안 돼! 어? 안 되겠다.
예.
이거 커지면 안 돼.
야.
왜냐면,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
어요요요요요요요. 어디야? 여긴가?
노초빠!
와!
노초파야, 노초파.
노초파? 뭘 어떻게 알아?
노초파.
노, 초, 파 없는데?
아까 내가 말해봤어. 아, 빨이야, 빨.
아빠!
이거는 슈퍼점프가 야겠다. 슈퍼점프!
나 슈퍼점프 해야지.
뭐지? 이거 왜 안 가지?
슈퍼점프!
아, 이거 내려가라고?
슈퍼점프!
커지고, 커져! 한 번 더, 한 번 더.
커지고,
야, 이거 엄청 작아져야 해.
커지고, 가서, 가고.
야, 너무 힘들다.
왜 안 돼? 이렇게 해야 되고. 맞다. 맞다. 저기, 이따 따로 따라 뭔가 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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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갑자기 그런 노래 부르지 마, 야! 야, 노래 부르는 건 좋은데 갑자기 최하위 컨텐츠가 되겠어!
<laughs> 오빠 최아이 좋아해?
뭐 그렇게 예전에 좋아했는데 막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아, 그리고 갑자기 최아이가 왜 나와 여기서?
<laughs>
돈이다. 돈이다. 로벅스, 로벅스.
난 돈이 좋아.
야, 잠깐만. 야, 이거는 크기가 무조건 작아져야겠는걸?
난 돈이 좋아.
오, 야, 생각보다 애기가 되면 미끄럽네.
어!
앞으로 쭉 직진.
왜? 쓰러졌다.
컨트롤이 좋아요, 이거. 컨트롤이 나쁘면 절대 안 돼.
아!
왔네요.
네, 왔어요.
띠용, 띠용, 띠용.
야, 거지기 자이언트! 이러면 안 떨어진다고.
이게 뭐죠? 상어가 있네요. 상어야, 안녕.
가야지.
으악, 들어간다.
상어 입속으로 들어간다.
제니,
상어 목적이다.
우리 이따가 썸네일 찍어야 하니까 우리가 처음엔 작아졌다가 엄청 작아졌다 그런 썸네일 찍자. 여기서 그 썸네일 찍자.
끝인가?
아니, 자, 일단 여기 처음부터는 그냥 기본인 거.
아니네.
기본으로 가.
이렇게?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조그매진 거. 다음 좀 적당한 크기.
이거?
야, 너무 커, 그거.
소리 있는데. 이렇게?
됐어. 그 다음 마지막 완전 커지기.
아니지, 여기 해야지.
아니야, 우리 그냥 세 가지 썸네일만 찍으려 그랬어.
완전 커지기.
됐어. 아, 썸네일 찍느라 벌써 7분짜리가 되어버렸어. 무려 10분. 아! 야, 오비를 이기면은 스핀 휠이래.
유리다리?
네가 어떻게 가는 거야? 야, 잠깐만.
아까 쟤 떨어졌어.
야, 올라가는 거구나. 아, 올라가는 거였구나. 잠깐만.
오, 님 똑똑한데? 와!
아, 야, 이건 찍어야 해, 그냥.
뭐야?
초빠, 초, 아!
싫은데? 난 그냥 간다.
에이, 몰라. 나도 그냥 간다. 아!
뭐지?
이거 한번 볼게요. 초, 빠, 초.
뭔가를 피해야 하네.
아, 이거 너무 무서운데? 빠!
히야!
이걸 한 번 더 빠!
개똥 커지기!
오, 맞았어. 이거 소야? 소예요, 이거? 아, 똥 뿌직뿌직이네.
오빠 빨리 와.
야, 야, 제니!
오빠 빨리 와.
갑니다!
슈!
오! 우호!
누후!
대빵 대빵 커지기.
난 적당히 적당히 갑시다.
난 대빵 커지기입니다. 오빠, 내가 오빠보다 더 커.
썸네일.
대빵 커지기.
썸네일. 뭐야? 1 더하기 1?
난 무조건 터지기야.
이거 나 더하기 엄청 좋아하는데 이런 문제. 2 10, 10 곱하기 10? 100. 0 더하기 0? 0.
그냥 이렇게 가면 되잖아.
50 빼기 50? 아니 근데 또 이거는 1. 오케이, 맞았어. 나 근데 또 안 커지고 가는 이유가 있어. 또 재미를 위해서라면. 뭐야? 변기.
완전 커지기.
아, 야, 나 이거 그냥 커져서 갈래. 아, 이거 너무 더러워, 애들. 이건 작아져야지. 이건 예쁘다. 나 원래 무지개 유니콘.
어? 뭐야?
아우, 진짜 더러워.
더러워. 얘 오줌 쌌어.
야, 입 안에서?
쟤 오줌 쌌어. 아니, 햄버거가 가득해요.
얘는 엄청 작아져야 돼. 얘는 엄청 작아져서. 뭐야! 나 똥구멍으로 나왔어!
저기 똥구멍 아니야? 아, 똥구멍으로 잡았어.
원래 보세요.
똥구멍으로.
엄청 작아진 다음.
잠깐만.
자, 1인칭으로 가자, 이거. 너무 힘들다, 야, 이거. 오케이, 1인칭.
얘 이런 안 했는데.
아! 이거 계속 작아져야 해, 내가 봤을 때. 슈퍼 점프!
슈퍼 점프!
점, 점, 점.
Jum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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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핑, 점핑, 아, 점핑, 점핑, 아, 점핑, 점핑.
빠르게 갑시다.
이게 더 빠른데? 아, 점핑, 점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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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핑, 점핑!
뭐야? 야, 잠깐만, 여기 뭐라고 썼는데? 빨간색은 만지지 마세요. 아, 그럼 빨간색으로는 절대 가면 안 되겠네. 너 벌써 거기까지 갔어요? 저기요! 아니, 벌써 거기까지. 스프링 코일이다!
안녕하세요.
럭키 박스!
일단 적당해줘야 돼.
갑니다! 시오! 뻥! 괜찮아요? 아! 나 안 갈래요.
왜?
아, 야, 이거 무조건 밑으로 가게 만들었어!
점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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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핑.
아, 왜냐면 제가 안 가고 싶어요, 저기로.
왜?
왜냐하면!
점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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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핑.
아, 나 너무 무서워.
야, 그거 커져서 가야 해, 무조건.
아니야. 난 작아서 가.
난 커져서 갔는데.
요요요요요요요요요. 거미집에 참아서 갔다.
여긴 또 뭐야?
오빠, 난 참아서 갔어.
아, 야! 아, 여기만 가면.
오빠 같이 가.
갑니다. Rainbow Friends.
같이 가.
Red, orange, yellow, green, blue, purple. 근데 왜 걔만 없는 거지?
<laughs>
왜 cyan만 없는 거지? 너 먼저 갔어?
어.
야, 너무해.
나 지금 가는 중이야.
와. 와, 야, 이거 아직도 멀었어?
<laughs>
야, 얼마나 있는 거야?
같이 가, 오빠.
자, 이제 거의 다 왔거든요? 갑시다!
점핑으로 가겠어.
가자!
오빠 같이 가. 어이, 뭐야.
내려가.
Jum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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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ing.
일로 오세요.
이거 커져서 가야 돼.
아이, 너무해.
아닌데.
그럼 난 작아져서 간다. 제발 갑시다!
아, 오빠 같이 가. 아, 오빠! 아, 나 저 사람 때문에 떨어졌어.
원래.
우와!
아, <laughs> 너무 커졌는데?
화가 난다.
아!
화가 난다.
야, 뭐야, 나 또 떨어졌어요! 아, 근데 여러분들 있잖아요. 아, 야, 여기 누가 끊어놨냐, 야!
남기고 갔단다. 내가. 아, 누가 자꾸 끊어놔.
일단 빨리 올라가고. 드디어 깼습니다!
아, 오빠 자꾸 누가 끊어놔.
끊어놔요? 자, 그럼 여기 이제 무료 스핀! 스핀 돌려버리기!
용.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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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아, 뭐야, 이거.
획득. 어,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제트팩? 뭐야 이거! 구린다.
자, 럭키 박스가 있어요?
네, 이렇게 봤을 수 있어.
나도 획득해야지. 나 뭐야?
근데 지금
나도 제트팩인데. 이거 뭐야? 와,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야, 이거 내가 스스로 조종하는 거네.
나는 스핀. 어.
휴, 제트팩!
우와, 뭐야.
썸네일! 자, 오늘 해본 게임은요. 아! 오늘 해본 게임은요. 자, 오늘 해본 게임은요. 성장하기 작아졌다 커졌다 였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
뭐.